그러자 자란의 초사의 왈.
오늘의 일은 죄가 헤아릴 수 없이 있는지라 마음속 소회를 어찌 차마 숨기리이꼬 우리가 다 여항에서 생장한 계집이라.
여항이라는 거는 일반 백성, 백성으로서 성장한
아비 순임금 아니요 어미 이비가 아닌즉 남녀 정령이 어찌 없사오리이꼬. 주 모강은 천자로되 내양 요대의 즐김을 생가하였고 항우는 영웅이로되 장중에서 눈물 흘림 금치 못한지라.
그 얘기는 뭐냐면 모강이나 항우도 다 사랑을 했다.
주군이 어찌 운영으로 하여금 홀로 운우의 정이 없다 하시나니이꼬.
그러니까 운우의 적이라는 게 운영도 사랑에 대한 그런 감정이 있을 수 없겠느냐. 있다. 김생은 또한 우리 세대 가운데 영걸이연을 괜찮은 남자란 얘기겠지. 유인하여 내 당에 들임도 주군의 일이요. 처음 김진사를 끌어들인 건 주군 당신이다. 안평대군 당신이 불렀잖아요. 운영을 명하사 벼루를 받들림도 또한 주군의 명이라. 운영한테 그 김진사가 글 쓸 때 벼루에 먹 가는 것도 운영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런데 운영이 깊은 궁궐의 원녀로서 한번 미남자를 보매 상심하고 실성하여 병이 골수에 사무친지라. 보자마자 상사병에 걸렸어요. 사랑에 빠졌어요. 비록 장생하는 약과 명의의 수단이라도 효험하기 어려운지라. 상사병은 약도 없다. 어떤 의원 명의가 와도 고칠 수 없다. 하루아침에 아침 이슬같이 쓰러지면 주군이 비록 측은지심이 계시나 진실로 무엇이 유익함이 있사오며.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싹 죽여버리면 도대체 주군에게는 어떤 이익이 있습니까? 5, 6년 애율하시던 뜻이 5, 6년 동안 곁에 두고 그래도 사랑했던 뜻이 헛것에 돌아갈지라. 첩의 어린 뜻은, 여기에 어린은 시험에 잘 나와. 어리석으냐. 첩의 어리석은 뜻은 운영으로 하여금 한번 김생을 베어 써 양인의 원한을 풀어주시면 주군의 적선이 이에 더 큼이 없사오리다. 한번 만나게 해주세요. 전일 운영의 회절은, 전일 운영이 절개를 무너뜨린 것은 궁녀들의 절개는 대군에게 지켜지는 거야, 그지? 회절이 절개를 못 지켰다는 얘기야. 그 죄가 첩에게 있고 운영에게 있지 아니하리이다. 사실은 제가 더 죄가 큽니다. 첩의 한 말씀이 위로 주군을 속임이 아니요 아래로 동료를 저버림이 아님이라. 오늘의 일로 주군이 또한 운이 좋은 영광이로소이다. 뭐 운영 때문에 죽는다면 저는 괜찮습니다. 원컨대 주군은 첩의 몸으로서 운영의 명을 잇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운영 대신 죽겠습니다. 이 소리네. 여기서 첩은 운영이야. 첩의 초사의 왈, 운영이 말하기를
주군의 은을 산 같고 받아 갔거늘 능히 그 절을 지키지 못하오니 그 죄 하나요. 전에 지은 바 글에 의심됨을 주군께 배우나 마침내 직고치 아니하오니 그 죄 둘이요.
김진사를 잊지 못해서 그 글에 나타나게 해놓고도 바로 말씀을 드리지 않은 것이 두 번째 죄다.
서궁의 무죄한 사람이 첩의 연고로서 죄를 한 가지로 잊게 하니 그 죄 셋이라.
저 때문에 이 서궁 나머지 4명의 궁녀까지 죄를 받으니 그게 저의 세 번째 죄다.
첩들이 나의 죄다. 이 세 가지 죄를 짓고 살아 무슨 면목으로 사람을 대하리 이꼬 만일 혹시 아니 죽이셔도 첩이 마땅히 자결할 일이 있다. 다만 서궁의 사람들은 과연 무죄하오니 억울함이 없게 하소서.
제가 자결하겠으니 나머지는 용서해 주세요. 대군이 모든 초사를 보기를 마침에 자란의 초사를 다시 살펴 익히 보시고 노색이 적이 덜리진지라. 그러니까 노함이 조금 옅어졌어. 소옥이 꿇어 읍왈. 소옥이라는 궁녀인가 봐. 서궁에 있는 궁녀는 아니고 다른 궁에 있는 궁녀인가 봐.
네.
전일 빨래하러 감을 성내로 말자 하기는 첩이 의논이더니 자란이 밤에 남궁에 이르러 청하옴이 심히 간절하온지라. 전에 빨래를 밖으로 김진사를 만나게 해주려고 운영을 그런 일이 있었던가 봐. 자란이 와가지고 첩과 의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속은 남궁의 제일 높은 나머지 궁녀들을 이렇게, 그래서 자란이 와서 하도 간절하게 청하니까 들어줬다는 거지. 첩이 그 뜻을 불쌍히 여겨 못 의논을 물리치고 쫓았더니 운영의 회절함은 그 죄 첩에게도 있다. 운영에게 있지 않은지라 운영은 무죄하여지이다. 우리들이 만나게 해줬다. 엎드려 바라건대 주군은 첩의 몸으로서 운영의 명을 잊게 하여지이다. 그러자 대군의 노하심이 점점 풀어져 인하여 첩을, 즉 운영을 별당에 가두고 그 나머지는 다 방송하시더라. 방송 다 놔줬다고. 그 밤에 첩이 수건으로서 스스로 목매어 죽었어. 운영만 지금 그 별당에 가두고 나머지는 다 풀어줬잖아. 그러자 그 밤에 운영이 수건으로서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이다.
진사가 붓을 잡고 운영이 이르는 대로 세세히 기록하매 조금도 착오가 없는지라. 붓을 던지고 서로 대에 슬픔을 스스로 이기지 못하였더라.
중약된 부분 줄거리. 운영이 죽은 뒤 김진사는 특에게 운영의 재물을 주며 부처님께 공양을 드리라고 청한다. 특은 절에 가서 김진사는 죽고 운영은 살아나 자신의 배필이 되게 해달라고 빈다. 특이 이놈 나쁜 놈이네.
네.
이 사실을 알게 된 김진사는 부처님께 특을 벌주고 운영과 자신의 원통함을 해소해 줄 것을 빈다. 특이 일주일 후 죽고 김진사도 세상을 떠난다. 결말 부분.
쓰기를 마치매 붓을 던지고 양인이 서로를 대하여 슬피 울음을 능히 스스로 억제지 못하는지라.
이때 유영이 위로하여 가라데. 여기 유영이 나오네. 유영, 꿈꾼 유영이.
비록 죽은 이후이긴 하나 양인이 다시 만났으니 지극히 원통함을 벗어났음이요 원수를 이미 제어하였으니 분통함을 씻었는지라. 어찌 그 비통함을 그치지 아니하는 이요 능히 인간 세상에 다시 나지 못함을 한하느냐. 김생이 눈물을 흘리며 사례하여 말 우리 양인이 다 원한을 품고 죽은지라. 지옥에서 그 무죄함을 불쌍히 여기사 하여금 인간에 다시 내어 보내고자 하나 지하의 낙도 인간에 비할 바 아니거든 하물며 천상의 낙을 이르랴? 이러므로써 세상에 나가기를 원치 아니하였노라. 다만 그날 이곳에 와 슬퍼함은 옛일을 돌이켜 생각하매 마음속에 서린 시림과 회포가 계속 쌓임이라. 대군이 한번 패하매 공군의 주인이었고 오작이 슬피 울 때 인적이 이르지 아니하매 슬픔이 극이 달함이요. 하물며 새로 병화를 지내니 화려했던 가옥도 재가 되며 회칠한 담장이 다 무너지고 오직 남아 있는 대 위에 꽃이 아름답고 뜰 아래 풀이 빛남을 떨칠 뿐이리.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인생 무상이야. 그 화려했던 수성궁이 지금 안평대군 죽고 나서 다 망가지고 인생 무상이야. 아, 여기는 인생 무상이 시험 포인트네.
다만 충광을 고치지 아니하되 옛날 경치가 하나도 없고 인사의 변함이 이같은지라.
유영이 왈. 그러하면 그대 다 천상 사람이 되었느냐? 김생이 말하기를 우리 양인이 본디 선인으로서 길이 옥황 향한 전에 매셨더니 하루는 상제가 태청궁에 어조하시고 나를 명하사 나에게 명해서 옥원에 가 과실을 따오라 하시거늘, 야, 옥원에 가서 과일 좀 따와 이렇게 명했다는 거야. 내가 반도경실을 많이 따먹고, 반도경실이 뭐야?
신선의 복숭아?
3000년 만에 한 번씩 열리고 먹으면 장수한다는 신선의 복숭아. 사사로이 운영을 주었더니 그 죄는 둘이라. 인간에 적하여, 원래 자기들은 천상에 있던 선인들인데 반도 경실 그 복숭아 따먹고서 인간 세상에 쫓겨내려온 사람들이야, 이 얘기야.
적하하여 인간 괴로움을 골고루 겪게 함이더니 이제는 옥황상제 이미 전 허물을 용서하시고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삼청에 올리사 다시 향한전에 모시게 하신지라. 얘네들 벼슬이 천상계에서 향을 피우고 하는 그런 애들이었는데 지금 다시 그곳에 가서 그 일을 하게 됐다. 때를 타 바람을 인하여 전세에 와 옛날 놀던 곳을 다시 찾아보노라. 때가 되면 가끔씩 옛날에 인간 세계에서 놀던 데를 지금 내려와 보는 거다.
네.
하고 인하여 말하면서 눈물을 뿌리면서 유영의 손을 잡고 말하기를,
바다가 마르고 들이 녹아도 이 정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요 땅이 늙고 하늘이 무너져도 이 한은 사르기 어렵도다. 오늘 저녁에 그대와 더불어 서로 만나고 이렇듯 문답하니 이 또한 전생의 연분이 아니면 어찌 가히 얻으리요. 엎드려 바라건대 존경하는 그대는 이 글을 거두어 세인에게 전하여 우리 일을 사라지지 아니케 하며 이 또한 매우 다행이로되 만일 그릇 경박된 사람에게 전하여 써 희원을 삼아 웃음을 취케 마시니 매우 다행일까 하나이다 하더라.
이 얘기는 우리 이야기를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줘.
네.
잘못 전해져서 경박, 그 아주 가벼운 사람들이 이 글을 읽고 희덕거리고 웃고 이러지만 않으면 되겠지 뭐 이런 정도야. 그래서 때에 진사는 취한지라. 운영의 몸에 의지에 앉아 한 절구를 읊으니 가로되, 꽃 떨어진 궁중에 제비와 참새가 날았으니 봄빛은 예와 같되 주인은 아니로다. 밤 가운데 달빛은 차기가 이러한데 푸른 이슬은 가볍게 푸른 털옷에 젖더라. 그러자 운영이 이어 또 읊으니 옛 궁의 꽃과 버들은 새봄을 띄었고 천새의 호화음은 자주 꿈 가운데 들었도다. 오늘 저녁에 와서 놀아 옛 자취를 찾으니 슬픈 눈물이 스스로 수건에 젖음을 금치 못하리로다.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이곳에 와서 옛일을 생각한다. 진사가 유영더러 일러 왈, 그대도 또한 문사여, 문인이고 전생의 인연으로 오늘 밤에 우리와 함께 놀았으니 우리 등이 지은 글을 차운함이 또한 같이 아니하랴. 시 한 수 짓는 게 어때? 하고 물어봤어. 유영이 승낙하고 이어 차운하니 하였으되,
달이 옛궁에 돌아왔음에 옛빛이 새로웠으니 풍광이 흡사 작년 봄 같도다. 묻노니 주인과 객이 이제 어디에 있느뇨. 오직 꽃 같은 혼백만 남아 있어 사람으로 하여금 슬프게 하도다.
안평대군도 사라지고 모두 사라지고 이제 혼백만 남았구나 하는 정도네. 운영이 그를 보고 크게 칭찬하면서 말하기를, 남궁의 문장이 또한 당시 고인을 이기리로다. 그러나 문장의 뜻 또한 비장한지라 슬픈지라 우리로 하여금 위로하는 말이나 자연 심해가 동하는도다.
김생이 울며 말하기를 우리 일을 말하려 하면 점점 슬픔만 가득 찰 뿐이라. 어디로조차 좋은 말이 나리요. 그러니 밤이 벌써 반이 넘고 별이 북극에 드문지라 술이나 다시 먹고 놀리라 하고 차를 따르는 사람을 불러 술을 더 가져오라고 하여 잔을 씻어 다시 술을 따라 시간이 지나매 모두 크게 취한지라. 상을 물리고 서로 기진하여 조는지라. 이제는 술 먹다가 지쳐서 졸고 있네요.
와우.
유영이 또한 취함을 타 꽃나무를 의지하고 잠깐 졸더니 이윽고 산새가 우는 소리에 깨달아 보니 구름과 연기 땅에 가득하고 새벽빛이 창망하거늘 둘러보니 사방에 아무도 없는데 꿈 깼네?
네.
다만 김생의 기록한 바 책자만 있는지라. 영이 쓸쓸하고 무료하여 책을 거두어 소매에 넣고 집에 돌아와 대나무 상자에 감춰두고 때로 혹시 열어보면 망연자실한지라. 이로부터 침식을 그만두고 명산대첩에 두루 놀아 그 마친 바를 알지 못하더라. 뭐 유영도 신선이 됐나?
음,
운영전 다 했네요. 작품에 대하여.
작품에 대하여. 한문본과 한글본이 모두 전해지는 작자 연대 미상의 고전소설로 수성궁 몽유록 또는 유영전이라고도 한다. 궁녀 운영과 선비 김진사와의 사랑을 담은 영전소녀이며 유영의 몽유 체험 안에 다시 액자소설이 들어있는 특이한 구성을 보인다. 본문에는 동양문고본, 김기동본, 연세대학교 본을 서로 교합한 한글본을 수록하였다.
본이 책을 얘기하는 거야. 여러 가지 이본들이 있겠지.
네.
작품의 전체 구조, 액자소설, 오늘 시험에 항상 나온다 그랬지.
네.
유영의 현실, 유영의 꿈, 외화, 유영이 운영과 김진사를 만남, 내화, 운영과 김진사의 사랑 이야기.
네.
그 다음에 맨날 나오는 시험 문제네요. 유영이 꿈에서 현실로 돌아오는 부분.
유영이 또한 취향을 타 꽃나무를 의지하고 잠깐 졸더니 이윽고 산새가 우는 소리에 깨달아보니 구름과 연기 땅에 가득하고 새벽빛이 창만하거늘 둘러보니 사방에 아무도 없는데 다만 김생의 기록한 바 책자만 있는지라.
그 다음 거는 문제가 나오면 어려웠겠는데? 작품이 유기적으로 구성되는데 김진사가 유영에게 건넨 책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김진사가 유영에게 건넨 책은 유영과 김진사의 사랑 이야기를 기록한 것으로 꿈에서 유영과 김진사가 들려준 이야기가 사실임을 뒷받침하는 증거물의 역할을 한다. 즉 내화와 외화를 연결하여 작품의 개연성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